맞는 배음들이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써놓은 음들은 다 배음 관계에 있는 음들이고, 그래서 이게 딱 펼쳐지는데 우리가 그거를 바람 방향으로 하나씩 선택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솔, 솔, 레, 솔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어택 세게 하셔도 돼요. 마음껏 세게 부셔도 돼요. 그냥 테테테 이렇게 부셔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소리가 더 잘 나는 게 중요하니까 네, 마음껏 세게 해보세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
1번이요?
네, 1번이요. 하나, 둘, 셋, 넷. 빰, and, 올라갈게요. 네, 둘, 사. 그렇죠. 빰, 빰. 바람이 마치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딱 그 음에 도달했을 때 바람 방향이 맞는 게 아니고 미리 올라가 계셔야 됩니다. 네. 휘파람을 불 줄 아시는 분들 잠깐 손을 앞으로 대보시고, 자, 한번 불어볼 건데 음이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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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 볼 거예요. 자, 해볼게요. 그냥 음 아무거나 부셔도 돼요. 자, 올라가는 거 해볼게요. 시작.
안 올라가는데? 안 올라가.
네, 올라가는 신용이라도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거 휘파람 따로 배우신 분, 네, 아무도 안 계시죠? 휘파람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요. 그냥 우리가 뭐 어떻게 하다가 그냥 어릴 때 막 장난처럼 하다가 우연하게 소리가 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음을 조절하는 그것도 그냥 스스로 터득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바람의 높낮이에 따라서 그 음이 결정되는 거는 휘파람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것도 휘파람도 누가 안 가르쳐 주셨죠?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개념만 설명을 드릴 수 있고 몇 도에서 어느 정도 못 알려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 연습을 하시면서 정확하게 내가 아, 이 정도 방향을 올렸을 때 이 소리가 정확하게 나는구나 라고 인지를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연습은 우리가 지금 포지션을 아래 거를 계속 잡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원래 포지션, 그러니까 뭐 3옥타브라든지 2옥타브에 있는 원래 포지션 소리를 내는 것보다 이게 훨씬 어려워요. 근데 이거를 연습하시고 나면 그 정말 예쁘고 좋은 소리가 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위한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 네, 바람 방향이 올라가는 거, 그 다음에 쉼표 동안에 미리 준비하시는 거 해보겠습니다. 2번 다시 다이나믹 메조포르테 메조피아노. 하나, 둘, 셋, 넷. 올리시고 더 올리시고 올리시고, 좋아요. 좋아요. 그 다음 올리시고 더 올리시고, 네, 좋아요.